잠깐만. 아, 씨발 뭐야 이거. 여자가 벗어갖고 여기 그 유두 가리고 있는 이렇게 돼 있는 그 짤을 올렸네. 미친 새끼가. 내가 더 크다고요? 이게 뭐가 커? 모아보라고?
양손으로 모아봐 개꿀이니.
순간 방송인 거를 망각하고 나도 뭔가 존나 몰입해서 본 것 같아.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듯. 예. 주연절 행사 중 얼음물에 익사한 러시아 여자. 주연절. 주연절이 뭐냐면은 주님 오신 날이라 그래가지고 러시아에서 얼음을 깨고 그 안에 입수했다가 나오는 거예요. 엄청 차갑게 엄청 춥겠죠? 원래는 나체 입수를 하는 것이 대부분이기에 여자들도 나체로 입수를 한다. 근데 요즘 수영복을 입고 들어가는 추세로 변하고 있다. 입수 장면이 모두에게 공개되기 때문에. 이게 진짜 혹한기지 어떻게 보면은. 맞지? 얼음 강을 깨갖고 입수하는 것이 아니고 강물을 유입시켜갖고 입수 장소를 아예 만든다고. 그것이 안전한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인데, 왜냐면은 유속이 있어갖고 강물에 들어갔는데 유속이 엄청 빠른 거야. 그래가 사람이 빨려서 그냥 멀리 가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구멍을 못 찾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굉장히 위험하대. 얼음 속에서 갇혀 죽는 일이 상당히 많기 때문이라고. 근데 이번에 사건이 있었는데 강물에 유속이 있었고 심지어 넓게 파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서 그렇게 한 거야. 근데 이분 죽었어요. 입수 당시 장면이고, 들어갈 때 약간 빨려 들어가듯이 이렇게 들어갔잖아. 이러고 이제 그냥 멀리 가버린 거지. 구멍 못 찾으면 죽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뛰어든 거야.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 싶어갖고. 근데 못 찾았대요. 어쨌건 뭐 강 내부에 있으니 결국엔 발견이 될 거라고 합니다. 조만간 잘 보존된 상태로 장의사한테 전달이 될 예정이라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유튜브 올리려고 영상 찍던 거라고 했다고. 주님을 기리는 게 아니라 주님 곁으로 가는 행사네. 예쁜 사람들 너무 부럽다. 예쁘면 주변에서 알아서 좋은 관심도 가져주고 호감도 가져주고 고백도 해주고 사랑도 주잖아. 어떤 옷을 걸쳐도 빛나고 아무렇게나 셀카 찍어도 그냥 화보야. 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받는 혜택이 어쩌면 학벌 그 이상이야. 똑같은 학벌에 더 예쁘면 말할 것도 없고. 난 남자들 사이에서 폭탄으로 지목될까봐 무서워서 미팅도 못 나가는 쫄보야. 존나 못생겼나 보다. 이런 말씀드리기 참 뭐하죠. 좆같이 생기셨나 보네요. <laughs> 그러니까 거짓말이 아니라 이렇게까지 생각한다고? 아니 나도 셀카 찍을 때 좀 마음에 드는데 씨발 살 좀 빠졌나? 이렇게 약간 난 찍을 때 어떻게 찍냐면은 전 제 나름대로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예, 턱, 턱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런 느낌. 예. BJ들은 약간 뻔뻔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솔직히.
물어본 새끼 누구냐?
예? 채팅을 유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스킬인데 하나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나 민망한 채팅은 이런 거, 코트야 철 좀 들어라, 이런 채팅을 하시면은 이제 자존감이 좀 떨어지거든요.
롤을 사라.
뻔뻔한 척이라도 하게 좀 제발 냅둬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그 싸이월드 할 때, 그때 그 시절 역대 얼짱들, 유보아 씨, 그 제가 전남예술고등학교 나왔는데 전남예술고등학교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유보아 씨도 목포에서 엄청 유명했다고. 서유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게 왜 얼짱이야? 요즘 인스타에 비해서 외모 수준 실화냐? 이럴 수 있는데 이때랑 지금이랑 차이가 뭔지 알아? 지금은 성형을 많이 해. 그리고 기술의 발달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그냥 찍을 때만 해도 일단 필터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하잖아. 근데 이때는 솔직히 필터 이런 거 없이 그렇게 막 포토샵의 기술이 발달할 때도 아니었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다, 자연스러운 미녀들이 많았다 라는 점을 좀 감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민아. 아, 근데 이때 땡땡이 우산 영화의 영향도 좀 있어. 뭐 늑대의 유혹, 그리고 귀여니 소설, 이런 것들이 좀 우리 그 학창시절 때 상당히 좀 정서에 많은 영향을 끼쳤어요. 이 싸이월드 시절. 보통 이게 최하늘 씨, 이 사진은 굉장히 많이 봤던 것 같아. 좀 유명했던 것 같아. 반윤희 씨 하면은 진짜 그 당시 최고 셀럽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 일단 패션 센스가 남달랐고 이 당시 여자들 10대 20대들의 패션에 엄청난 영향력을 줬던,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지. 그치? 오, 지금 최근 근황 얼굴인데? 오, 이쁘시네. 그리고 항상 반윤희 짤 하면은 입 가리고 찍은 요런 느낌의 사진들. 예. 그 다비치의 강민경 씨, 예, 이분도 얼짱 출신이었어요. 윤이나. 예전에 과거 정준영 씨 여친이었다 그러고 이민호 여친이었다 그러고 정일우가 좋아했던 여자로 유명했던 윤이나 씨, 이하송 씨. 이 당시에 베이지색 체크 남방 유행했다. 지금 약간 교회 권사님들 있는 <laughs> 그런 옷 아니에요? <laughs> 이때 참 추억이었죠. 지금이랑 저때랑 미녀의 기준이 많이 다른 것 같다. 이제 얼짱이란 말도 거의 쓰지도 않고 지금은 존예라 그러지 않아? 어. 족같다. 말. 와. 패버리고 싶다. 누구야 이 새끼? 뭐한 새끼야 이 새끼? 와, 시계랑 목걸이랑 반지 봐. 거의 뭐 틱톡급 아니야? 와, 죽여 패버리고 싶다. 진짜 거짓말 아니라. 총 쏘고 싶다. 아, 너무 심하네 말이. 여러분들. 나음당했다. <laughs> 나름대로 태어났을 때 축복받고 태어났는데. <laughs> 잠깐, 뭐라고? 찰스 맨슨?
Tell me in a sentence who you are.
결벽증 있는 사람은 혼자 살거나 끼리끼리 살아라. 결벽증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결혼 전에 평생 난 아침에만 샤워하고 저녁에 원래 샤워를 안 했었다. 운동 후 제외하고. 근데 결혼 후에 샤워 안 하면은 침대에서 같이 잠을 못 잔다. 이거 진짜 너무 짜증난다. 샤워를 안 하면은 애도 못 만지게 한다. 부부 이야기구나. 와이프가 아침 저녁으로 샤워한다라는 그 마인드고, 제모도 존나 돈 아까운데 억지로 끌려다니면서 같이 하고 다닌다. 그리고 수도세가 한 달에 8만 원이 나온다. 샤워하면 기본 1시간 넘게 한다. 진짜 애기도 저거 물려받을까봐 너무 걱정된다. 연애할 때보다 애 낳고 나면 20배는 심해진다. 진짜 잘 선택해라. 자기 전에 안 씻냐? 이불에서 냄새 날 듯. 아니 저녁엔 나 원래 발 닦고 양치 세수만 함. 내가 더러운 거였나? 샤워는 하고 자자. 밖에 먼지 다 묻어있는데. 다들 겁나 깨끗한 척하네. 저녁 샤워는 국룰 아니냐. 이런 시덥잖은 걸로 갈라치기 하는 것도 참 얼탱이가 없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샤워를 한 달에 솔직히 한 두세 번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많이 해도 세 번이고. 왜냐? 아니 난 이유가 있어. 왜냐면 나 밖에 안 나가니까.
이거에 반대.
저는 샤워를 몸에 땀이 많이 났을 때만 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밖에 생활을 하시니까 그러겠지만 여러분들이랑 나랑은 그 생활 패턴이 다르잖아요. 나는 집에서 일을 하는데 뭐.
이래서 돼지들은 국가에서 관리가 필요하다. 하루 1번 샤워 안할 시 자동 전기 충격이 필요하다.
살 접힌 부분에서 세균 증식돼서 까망베르츠 냄새 개똥구렁내 난다. 씻고 살아라.
저는 솔직히 뭐 그 남자들 그래 뭐 음낭에서 땀 차거나 그러면은 저는 깨끗하게 물티슈 그냥 하나 뽑아가지고 쓱 닦아요. 쓱 닦고 그냥 휴지통에 딱 버리면 되는데 그게 왜? 예.
Fucking disgusting.
뭐 얼마나, 아니 뭐 얼마나 더럽다고 내가. 다 그러지 않나? 집에 오래 있는 사람들은? 알파야 형 냄새 나냐?
안 납니다.
진짜 안 나서 얘기하는 거야 여러분들. 저도 근데 학교 다니거나 그럴 때는 아침 저녁으로 했었어요. 남사친한테 브라끈 올려달라고 하는 게 여우짓이야? 진짜 찐친인데 저 여자 맞는데 뭐 어떻게 인증해야 될지 모르겠네. 양념치킨 먹고 있어서 그냥 내려왔길래 올려달라고 가볍게 말한 거임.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네. 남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있는데 치킨 먹다가 야 자기야 나 저 브라끈 좀 올려줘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려달라는 거 아니야. 이거는 좀 그렇지.
함조 함조.
속옷이니까. 남사친이면 이거는 하면 안 되지. 여우라기보단 걸레 같다. 여초에서도 말 되게 심하게 한다. 걸레 같다. 지혜야, 나 손에 양념 묻어서 그런데 12시 방향으로 좀 옮겨주라. <laughs> 너무 불편해. 아, 이런 거랑 같다. <laughs> 옮기는 김에 빨아주면 더 좋고.